망막색소변성증, RP 시력 때문에 시야가 자꾸 좁아지고 눈부시고 눈의 피로가 많아지고 침침해진 시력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이 있는 분들 계시죠. 본의 아니게 눈 피로가 많아지면서 빛에 대해서 예민해지는 것 때문에 집중력도 떨어지고 점점 시야가 좁아지는 것 때문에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 시력을 눈부심을 줄이고 보다 맑고 깨끗하게 시야를 밝힐 수 있는 CCP 렌즈가 의료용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실내 그리고 실외에서 조명의 햇볕에 눈부심이 많이 생겨서 제대로 눈 뜨는 것이 어렵다 어렵다라고 하는 분들 때문에 저희가 실내에서는 이렇게 밝은 안경으로 있다가 컴퓨터, 스마트폰, LED에서 시력 보호를 해주고 불빛 반사도 방지해줍니다. 야외에 나갔을 때 햇볕에 노출되게 되면 마치 선글라스처럼 진하게 변하지만 너무 색상이 어두워지면 시야가 캄캄하고 또 답답해지는 시력 특성이 있기 때문에 눈부심이 충분히 줄어들 정도로 이렇게 너무 어둡지 않게 보이면서 색상의 진하기, 색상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은 그대로 유지될 수 있는 변색 기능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변색 렌즈는 투명한 실내에서 햇빛에 나갔을 때 아주 진하게 검게 변하는 이 특성이 망막색소변성증, RP 시력을 갖고 있는 분들에겐 오히려 답답하고 불편한 시야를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어둡지 않고 오히려 시야가 더 맑고 깨끗하게 보이는 특징을 갖고 있는 CCP 렌즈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사무 업무 또는 운전, 그리고 사무실에서 또 미팅을 하게 될 때 사용하실 안경도 있고요. 개인 공간에서 또는 개인 시간, 주말에 또는 바깥에 야외 활동하게 될 때 바람으로 인한 눈피로, 눈시림까지 해결하면서 위에서 오게 되는 햇볕, 그리고 옆에서 오게 되는 먼지와 햇볕, 그리고 아래에서 반사돼서 눈에 들어오게 되는 햇빛과 바람을 3D 위, 옆에, 아래, 정면까지 하니까 4D네요. 네, 위쪽, 앞쪽, 옆쪽, 아래쪽까지 눈을 보호해주는 시력보호 안경까지 함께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안경 렌즈에도 CCP 렌즈가 결합되었고요. 운전용으로, 골프용으로도 사용하시기 좋도록 제작이 되었는데요. 실내에서는 이렇게, 휴게실에서도 이렇게 밝은 시야를 가지고 있다가 햇볕에 직접 노출이 되게 되면 마치 선글라스처럼 진하게 눈부심을 줄여주는 변색 기능이 추가되어 본인은 실제로 변하게 됐는지 진하게 되었는지 잘 모르면서 눈부심으로 인한 눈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줄이는, 눈의 망막의 스트레스를 상당히 줄여주는, 불빛에 대한 반사도 상당히 줄여주는 그런 기능으로 인해 시력적인 스트레스를 상당히 줄여드립니다. 좀 더 시기능이 남아있을 때 더 맑고 편한 시야를 눈에 부드럽게 볼 수 있도록 해주는, 도와주는 CCP 안경 렌즈, 의료기구로 등록되어 있으면서 필터 기능으로 유해한 빛을 보다 부드럽게 눈에 넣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외관상으로 봐서는 이 피부에 닿는 면이 말랑말랑한 부드러운 실리콘이기 때문에 딱딱한 뿔테와 차별화된 착용감, 그리고 피부에 닿는 이 뒷부분도 실리콘과 고무가 혼합되어 있어서 귀에 착용감이 아주 부드럽고 좋습니다. 얼굴형에 맞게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고, 이 프레임은 브라운, 블랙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안경은 아이큐어라고 부릅니다. 눈의 피로를 줄이면서 시력 보호 그리고 시야 개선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오늘 안내드렸습니다. 안경 렌즈로서 눈 피로를 줄이는 방법, 그리고 안경테로 바람과 먼지, 빛 반사까지 함께 극복하고 차단해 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 이 두 가지가 결합되었을 때 더 편하고 맑고 안정된 시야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눈 건강, 소중한 눈 건강을 위해 좋은 선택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